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나 지금 목소리가 안 나와 잘. 아, 어제 노래 X나 불러가지고 죽겠다 진짜. 여러분들, 내가 지금 이십 대 초반처럼 놀면 안 되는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제 마지막에 이제 집에 들어오는 길에 노래 부르고 나왔는데, 뭐 오늘 방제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? 오늘 슬럼프를 만약에 못 풀고 오버데스를 한 판이라도 한다면 데스노트에 이름 적히겠습니다. 형, 발로란트에 선물하기 기능 생김. 네, 나 진짜 궁금한 거, 선물하기가 생겼는데 너네랑 무슨 상관이야? 누가 너네한테 해준대? <laughs> 아니 맞잖아 얘들아, 너네 왜 이렇게 열광해? 니들한테 아무도 안 해줄 건데. 오늘 그래서 업데이트 된 거 뭐 있나요 님들? 오늘 시즌 초기화인가요 혹시? 그러면 설마 배치 다섯 판 봐야 돼? 한 판이야? 다행이다. 태영님 안녕하세요. 야 태영아, 네가 걘가? 그 코 수술한다고 했던 애? 눈, 코 수술한다 했던 애? 맞아? 와, 나 진짜 기억력 빼지. 야, 그 수많은 애들 중에 어떻게 딱 콕 집어서 기억했냐 진짜. 이나 너는 서비스업의 기본이 돼 있다. 고객관리 지렸지. 야 근데 태영아, 코 수술 잘 됐어? 네, 내가 그때도 말해줬지만 그 진짜 미안한 말이지만 고친다고 잘생겨지진 않아 태영아. 너가 제일 잘 알 거라 생각한다. 야, 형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생각해. 그러니까 고친다고 해서 크게 변하지 않는다. 나도 그랬거든. 우리 같이 잘 살아보자. 죽지 말고. 돈은 썼으니까. 어우, 큐 높은데? 야, 육십육 등 뭐야? 우리 팀에 육십육 등 있네? 또 스턴 날아오고 했죠? 그렇죠. 그러자! 야, 뭘 보고 있어? 뒤질래? 아, 이거 킬조이만 죽여주면 무한 lurking 쌉 가능인데요, 형님들. 아, 아. 아, 진짜 킬조이 포탑을 아직도 회수를 안 했어? 아, 나는 근데 진짜 킬조이가 양아치 캐릭터라 생각해. 진짜 지금 있는 감시자 중에 제일 빡친 캐릭터. 아니 이거 은근 아파. 아, 이제 우리 팀 잘하네. 초반에 시작할 때 포탑을 무조건 깨고 시작해야 되는 그 귀찮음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바로 백업 올려야겠다. 에이, 세 마리였는데 안 가나요? 와, 아깝다 씨. 와, 이거 그냥 총 샀으면 다 잡았는데 진짜로. 루이님, 오버데드 안 하려면 뭘 가장 신경 써야 하나요? 야, 똥꼬를 확 확 잡으세요. 그냥 똥꼬에 힘을 그냥 똥꼬에다가 힘을 그냥 확 잡으세요. 한 틱섬 해야겠다. 틱섬 성공. 답변 감사합니다. 네. 아, 눈이 안 보이잖아. 아이씨.
나이스 오메네야! 같이 가봅시다 형님. 답변해줬으면 성의를 보여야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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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따가 장사하는 건 좋은데 그렇게 공격적인 장사는 하지마. 큰일 날 수가 있어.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렇게 강매를 하면 되나? 또 우리 멤버십 고객님이신데 멤버십한테는 안 해도 돼. 건빵들 보이면 칼같이 수금해내. 알았지? 돈 안 내고 보는 새끼들은 칼같이 수금이다. 그게 나의 닌도다. 아니 봐준다고. 아 오늘 방제가 오버댓 하면 뒤진다였는데 다행히도 일단 첫 스타트는 좋네요. 아 살짝 무서웠는데 오늘 폼 지리는데? 괜찮은데? 빨리 인정해라. 방송 꺼버리기 전에 빨리 인정해줘. 응애, 루인에게 인정받고 싶어요. 와, 아 이거 요루가 하나는 잡아줬어야 되는데 왜 안 나왔지? 쥐새끼 마냥 들어가. 왜 이 새끼 꼴값 떨지? 이 새끼 방금 뭐 한 거야 방금 전 라운드? 그럼 처음 시작하자마자 여기 달려가가지고 여기다 분신을 깔고 왜 다시 여기로 티피를 탄 거야 이 새끼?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싸이! 야, 나는 못해도 뭐라 안 하거든? 근데 뭐를 하냐면 진짜 못하는 거랑 님들 게임을 한 판 못하는 거랑 개념이 안 잡힌 새끼랑은 진짜 천지 차이에요 여러분들. 우리 요루 아까 궁 쓰는 거 봤잖아. 야 그걸 보고 어떻게 총을 사주냐. 그거는 그냥 이해가 안 되는 플레이인데 여러분들. 어, lurking이 답이다 이거는. Lurking 한 번도 안 돌았으니까 lurking 돌자. 킬조이가 백업을 그래도 나름 빨리 땡기는 편인 것 같아서 이 정도면 지금 딱 느낌 온 것 같거든요 여러분. 이 정도면 느낌 온 것 같아서. 아, 우리 브리치 잘하는 애다. 죽자마자 바로 오네. 우리 제트님은 진짜 뭐 하시는 분이세요, 형님? 아니, 귀가 있고 눈이 있는 우리가 똑같은 사람인데? 와, 이 새끼 재밌네? 아, 이거 지면 진짜 너 Radiant 장식 반납해라. 와, 이 새끼 근데 땡기 잡는 거 봐. 기본 Vandal에다 Radiant 장식 달아. 아니, 팀에 육십 등에 있는데 왜 못하는 거야? 제트야, 힘 좀 내봐. 네가 우리 팀의 유일한 기둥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? 중국 서버 육십 등이면은 보통 호신용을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을 터인데 왜 안 꺼내주시나요, 서방님? 하나만 꺼내주세요. 아, 아프다. 나이스. 왜 뒤돌고 가는 거임? 멋있어서요? 야, C main 전진 나갈 때마다 그 질문 듣는데 아, 뒤돌고 가면 멋있어서. 뒷모습 멋있잖아요? 궁금증 해결되셨나요? 이것도 멋있어서.
죽여! Nice. 아, 확실히 근데 이렇게 높은 큐가 재밌어. 애들이 오히려 더 뻔해서 재밌어. 근데 tier를 못 올리겠다 요새는. 이런 애들만 잡혀가지고 좀 수준 높은, 우리 팀 제트가 뭔가를 좀 보여줄 것 같은데 끝날 때 쟤가 엠브이피 해줄 것 같은데 어려워지면 알아서 해주지 않을까. 나 튕겼어. 아, 씨. 게임 튕겼어. 아이 아니 내가 오늘 초급봇 이 새끼가 내 옆에 잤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자다가 딱 일어났거든? 근데 얘도 갑자기 눈을 벌떡 뜬 거야. 내가 눈을 떴을 때. 그래서 서로 눈 마주치고 못 볼 거 봤다는 표정하고 다시 뒤돌아서 잤어. 어, 씨발 나 깜짝 놀랐잖아. 아니 내가 눈을 자다가 진짜 그냥 깜짝 놀라서 딱 깼다? 눈을 딱 떴는데 이 새끼도 눈을 딱 떠 있는 거야. 아 근데 이거 튕겨가지고 설마 진 거 아니겠지 방금 라운드? 유튜브각 겨우 뽑았는데 이거 진짜예요. 어 됐다. 아 육십육 등이 요루였네. 씨. 아니 너 어떻게 육십육 등이냐 니가. 아, 씨. 아 sorry sorry my computer broken sorry. 어 야 잠깐만, 내가 나갔다 들어오니까 요루가 이 등 돼 있어. 야 요루 육십육 등의 그 깜냥을 보여줬나 본데 여러분들. 나 나간 동안 요루가 이 등 돼 있는데? 와, 내 이걸 줘야 돼? 아! 야 육십육 등 어디서 샀냐고 아이디. 나도 하나 사게. 얼만데. 자 우리 팀에 아까 그 새끼 없냐? 나 적팀 육십육 등 만나고 싶어. 좁혀주게. 잠만, 나 선셋 오랜만에 해서 내 루틴 다 까먹었는데 님들. 어 나 루틴 다 까먹었는데 님들. 일 라운드에 보통? 아 무지성 mid lurking이구나. 아 어디서 시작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네. Nice. 와 사이트에 다 들어갔는데 이 개 다 보고 있다고. 너 잘한다. 까비. 아 살짝 지금 여러분들 저 선셋 첫판이라 로딩 좀 걸게요. 로딩 좀. 씨발. 사이 이거거든요. 네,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유도리 있게 가시라는 거예요. 제 말씀 뭐 어렵지 않아요. 선셋 요새 뭐 선셋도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 좀 긴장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처럼 유도리 있게 진화해 가면서 여러분들. 아 nice. 와 긴장했잖아. 못 잡을 줄 알고. 아, 좀 가지 그냥. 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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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 <laughs> 안 싸울 거임. 응, 안 싸울 거야.
와, 저 각 쪼개는 거 X돌이다. 와, 진작 밴달 들걸, 씨. 아, 방금 진짜 찰진 각 쪼개기 봤어? 각을 쪼개는데 기품이 담겨 있었어. 방금 낭만이 있었다고. 아, 아, 진짜 뭐해? 레이나 빡쳤는지 나갔는데? 굉장히 좋은 신호인데요. 육 대 육인데 갑자기 중국인 한 명이 육 킬 팔 대 받고 나간다. 돌아왔을 때 굉장히 강해질 확률이 높겠다. 대장군 레이나 한번 가보자, 가보자. 와, 나 존나 잘한다. 어, 방금 진짜 매서웠는데, 님들? 근데 진짜 미안한 말이지만 혹시 우리 레이나님 진짜 안 들어오세요, 형님? 진짜 탈주야? 그냥? 업그레이드, 사이버 임플란트 강화가 아니라 그냥 탈주한 거야? 아주 새끼구나 너. 형님, 어제 형님이 보셨던 사이버펑크 보면서 하남자처럼 울어버렸습니다. 사이버펑크? 아, 근데 나는 사펑 보고 막 울지는 않았는데 근데 재밌긴 하잖아, 인정? 저는 영화를 보든 애니를 보든 뭐 뭘 하든 약간 그런 거 좋아해요. 약간 약간 그 한번 해줘. 아, 진짜 제발. Nice nice nice. 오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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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퍼. 저 여운 남는 거 좋아하고 좀 약간 의미가 있어야 돼. 그냥 씨발 무지성으로 막 싸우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드래곤볼은 좋아하긴 하는데. 카트! 아, 오퍼만 진짜 안 들면 이길 것 같은데 사 대 오 한번 이겨보. 와, 이발 오 라운드 있다 들어오는 거 봐. 핸디캡 제대로 외워버리면서. 저기다 뭐 쇼크다트 안 되냐? Hey hey stop die stop die 오케이 stop stop push. 아니 레이나야, 들어와서 뒤지기만 할 거면 다시 나가. 에이, 탈모 신경 쓸 나이 아님. 근데 내가 그건 있어. 나이를 처먹어도 걱정이 안 되는 유일한 한 가지, 탈모. 왜냐면 나는 미용실을 갈 때마다 미용사들이 내 머리를 굉장히 힘들어해. 머리숱이 존나 많고 머리가 너무 강직도가 너무 세서 드라이가 안 된다고. 와, 방금 지렸는데? 근데 뭔 샷이냐? 나이다 제제.